원하는 앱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일이 찾아서 들어가시나요? 돋보기도 바탕화면에서 바로 터치해서 1초 만에 사용하고요. 자주 대화하는 사람과의 카톡도 바탕화면에 두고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누르면 바로 전화 연결이 되도록 만들 수도 있죠. 달력을 꺼내놔서 언제나 쉽게 확인하고 할 일을 추가할 수도 있네요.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바탕화면에서 실시간으로 버스나 지하철 시간을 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방법이 동일합니다. 핸드폰 바탕화면 아무 곳에다 손을 대시고요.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누릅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뜨죠? 여기에서 밑에 보이는 위젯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띄울 앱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가장 필요한 돋보기부터 해볼까요? 밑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에 돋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이콘을 누르고 추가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돋보기가 바탕화면으로 나오게 돼요. 이걸 누르면 바로 이렇게 실행이 돼서 필요할 때 이렇게 글자나 사물을 크게 볼 수가 있죠. 바탕화면 잘 보이는 곳에다가 두고 필요할 때마다 눌러서 바로 보시면 됩니다. 다른 기능을 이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위젯으로 사용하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길게 꾹 눌러서 옆으로 움직이면 옮길 수도 있습니다. 지울 때도 길게 꾹 눌러서 홈에서 삭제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터치만 하면 바로 원하는 상대에게 전화가 걸리게끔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바탕화면에 손을 길게 누르고 위젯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연락처를 찾는데요. 스크롤을 내려서 찾으실 수도 있지만 위에다가 검색도 할 수 있어요. 연락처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연락처가 보이네요. 눌러주시면 메시지나 전화를 고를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다이렉트 전화를 눌러볼게요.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연락처가 켜지는데요. 여기에서 바로 전화를 걸 상대를 고릅니다. 주로 통화하는 가족을 해볼게요. 상대방을 검색하고 누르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쏙 들어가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전화가 걸립니다. 여러 명을 추가해도 되기 때문에 자주 통화하는 사람들 바탕화면에 쭉 두시면 편하겠죠. 119 같은 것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꺼내놓게 되면은 다급할 때 키패드 누를 필요 없이 이것만 간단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달력을 넣어 볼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보시면 달력을 바탕화면에다가 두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모로 편리합니다. 사실 핸드폰의 달력 기능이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도 많잖아요. 바탕화면에 손가락을 길게 누르고 위젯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캘린더를 검색해서 이걸 깔아주셔도 되는데요. 카카오톡을 검색해도 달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톡을 누르고 밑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맨 밑에 달력이 있죠. 이걸 눌러볼게요. 그러면 배경 색상과 투명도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흰색이 잘 보일 것 같고요. 투명도를 높이면 배경이 투명해져서 바탕화면에 깔린 사진이 뒤에 비치겠죠. 저는 달력이 잘 보이도록 투명도는 0%로 할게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달력이 깔립니다. 그냥 캘린더와 카톡 달력의 차이점은 이렇게 카톡에 등록된 친구들의 생일이 자동으로 달력에 저장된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눌러서 바로 축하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날짜를 눌러서 이렇게 일정을 추가할 수도 있죠. 바탕화면에서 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일정이 뜨게 되죠. 집안 행사 같은 것도 이렇게 적어두시면 까먹을 일 없으실 건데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의 생일이 뜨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아까 보셨던 일반 캘린더를 검색해서 추가하시면 이렇게 생긴 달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카톡 달력과 똑같이 날짜를 눌러서 이렇게 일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카톡 채팅방을 바탕화면에 넣어볼게요. 누르면 바로 그 사람과의 대화창이 켜지게 돼서 아주 편합니다. 카톡 채팅방을 바탕화면에 꺼내려면 위젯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요. 카톡을 켜시고 밑에 채팅을 누른 뒤에 원하는 채팅방을 선택할 거예요. 이 채팅방을 바깥으로 꺼내고 싶다면 이렇게 손가락을 대고 길게 꾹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죠. 이때 홈 화면에 바로가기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젯을 추가할 수가 있는 창이 나와요. 여기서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바탕화면으로 나와보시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죠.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채팅방이 켜집니다. 전화 위젯과 마찬가지로 자주 연락하는 사람의 채팅방을 꺼내놓으면 늘 똑같이 카톡 들어가고 채팅 누르고 채팅방 찾고 하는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겠죠. 단체 채팅방도 이렇게 꺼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날씨나 노트, 갤러리, 시계, 지도, 유튜브 등 많은 앱들을 위젯으로 만들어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위젯들 한번 설치해 보시고요. 유용한 것들은 계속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